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최초의 난전문 방송 난알아의 난선생 이창입니다. 오늘도 제가 이렇게 브이로그를 찍으려고 카메라를 들었습니다. 반가 반가. 오늘은 아주 간단하게 딱 네 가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요 녀석은요, 이렇게 보시면 딱 봤을 때 와, 저거 파피오네 라고 생각이 드는 그런 품종이죠. 얘는 파피오하고 근연속 거의 비슷한 계통이에요. 프라그미페디움이라 그래서 중남미 쪽에, 특히 에콰도르 쪽에서 자생하고 있는 품종입니다. 좀 키우기가 까다로워 갖고요. 국내에서 원예종으로 이렇게 알려지진 않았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서 종류별로 다 모았는데 몇 품종은 돌아가시고, 이 녀석은 아주 매년 요때쯤 꽃을 펴줍니다. 요거의 특징은요, 꽃이 이렇게 달리는데 파피오, 일반 파피오 중에서 우리 피노키오 타입처럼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꽃대가 아래서 이렇게 길게 나오죠. 이렇게 길게 나와서 여기 보시는 것처럼 여기 한번 폈었고, 여기 폈었고, 여기 폈었고, 그죠? 여기 폈었고, 이렇게 해서 이어지기로 펴서 몇 개월 동안 계속해서 꽃을 피우는 그런 친구입니다. 어떻게 보면 약간 칠면조 같기도 생겼죠. 예쁜 칠면조. 두 번째 보여드릴 친구는 제가 가끔씩 소개하는 친구인데요. 덴드로비움 스밀리어 핑크. 알바가 있고 핑크가 있어요. 호주에서 온 친구죠. 덴드로비움이고 키우기는 아주 쉽습니다. 근데 가정에서 키우기는 좀 너무 커요. 키가 무려 1m 30, 40. 키만 좀 작았으면, 그죠? 집에서 키워볼 만 할 텐데. 꽃이 굉장히 독특하죠. 저는 이제 개구리알이라고 맨날 얘기하는데요. 이렇게 보시기 전 것처럼 여기 꽃이 피기 전이고요. 이렇게 꽃몽오리 어렸을 때죠. 그 다음에 꽃몽오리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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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피면 이렇게 벌어지게 됩니다. 정말 오묘하죠. 핑크색과 진녹색, 아이보리색의 조화가 굉장히 잘 어울리는 그런 꽃입니다. 우아하다고 표현할 수도 있고요. 아주 괴상하다고 표현할 수도 있고, 어쩜 이렇게 생긴 게, 그죠? 자연의 신비는 참 오묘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친구는 여기 보시는 카틀리아처럼 생겼죠. 네, 카틀리아라고 하고 PCV라고 해서 얘는 golden peacock이라는 친구인데요. 브라사블라하고 포첼, 제가 정확하게 생각이 안 나네요. 포첼이라는 나라? 하여튼 그런 계통의 카틀리아와 비슷한 건데요. 굉장히 이쁜, 빨갛고 이쁜 친구인데 저도 지금 그 품종은 없어요. 근데 그거랑 교잡하고 해서 나온 품종인데, 특징은 향은 없는데 꽃이 오래 갑니다. 그리고 peacock이 공작이라는 뜻이잖아요. Golden peacock, 황금 공작이라는 이름을 가졌고요. 아주 깜찍하게 생겼죠. 처음에 폈을 때는 색이 약간 흐리다가요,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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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해지는 그런 쪽이에요. 예전에 저희가 많이 팔았었는데 다시 한번 모종으로 한번 만들어서 판매를 해볼까 하는 그런 친구예요. 왜냐면 가정 원예로 할 때 자꾸 깜찍하고 향만 있으면 더 좋을 때 향은 없지만 꽃이 오래가고 선이 이뻐요. 꽃선도 이쁘고 잎선도 이뻐서 제가 모종을 다시 한번 찾아보려고요. 아니면 다시 종자를 만들어 보려고 하는 그런 친구입니다. 해고에서 저희가 키웠고 한 15년 정도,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요. 15년에서 20년 정도 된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소개시켜드릴 친구는 제가 <laughs> 오늘 이 친구 때문에 카메라를 들었습니다. 이 친구는 바로바로 이 친구죠. 비둘기 난초. 보면 비둘기처럼 생겼죠? 비둘기 난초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성령의 꽃이라고도 합니다. 저 비둘기가 이렇게 이 난초는 한 마리의 비둘기가 내려앉은 듯한 신비스러운 모습을 하고 있으며 향은 파란 청사과 향과 비슷한 풋풋하고 달콤한 향이 나는 희귀한 난초입니다. 꽃 피는 시기는 매년 이때쯤 펴요. 고향은 파나마 국화이기도 합니다. 우표로도 나왔죠. 그리고 희귀 식물, 희귀꽃에서 많이 등장하는 그런 친구인데 오늘도 펴서 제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지금 향이 어마어마합니다. 제가 지금 옆에서 촬영을 하는데도 향이 나요. 근데 저는 이게 풋풋한 사과향 같은데 맥주향이라고 써 있습니다, 문헌에. 그래서 약간 맥주 거품향 느낌도 들고요. 굉장히 크죠. 전체적인 키는 한 1m 60 정도 되는 것 같고, 벌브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크죠. 아주 큽니다. 화분하고 비교해 보시면 화분이 지름이 이게 앤틱 화분인데요, 거의 12cm 정도 되는데 그거보다 더 큰 것 같은데 굉장히 벌브가 크죠. 그 저기 꽃대가 여러 번 나왔던 이건 정원이 있는, 실내 정원이 있는 분들이, 지생난이거든요. 실내 정원이 있는 분들이 키우시면 되고, 장소를 많이 차지하기 때문에 그냥 가정에서는 좀 어렵고, 실내 정원이 있는 카페나 그런 쪽, 그죠? 그런 쪽에서 보시면 키우면 이렇게 잎 전체적으로 봤을 때 잎이 관엽처럼 생겼어요. 그리고 넓고 잎이 굉장히 뭐라 그래야 돼, 잎만 봐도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난이고, 꽃은 저기 아래쪽부터 이렇게 나와서 쭉 올라와서 핍니다. 한번 필 때 처음에는 두세 송이밖에 안 피는데요. 하도 오래되다고 나이가 먹다 보니까 이제 꽃이 많이 달리죠. 이렇게 보시면 비둘기 한 마리가 이렇게, 그죠? 편안하게 쉬고 있는 그런 듯한 모습이고요. 어떻게 보면 꼭 여기 유모차 안에 들어가 있는 비둘기가 그죠? 그죠? 여기가 비둘기 타운이네요. 비둘기들이 쭉 이렇게 있는 타운이, 이렇게 꽃몽오이가 이렇게 이런 식이죠. 이렇게 벌어지기 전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몽글몽글 했다가 이렇게 터질 듯하게, 그죠? 이렇게 했다가 톡 터지면 그 안에 비둘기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초점이 잘 맞아서 잠시 초점이 좀 안 맞았었네요. 제가 원래 오전에 찍었어야 되는데 오늘 바빠갖고 포장 준비하고 내일 회의도 준비하고 하다 보니까 손님들도 오시고, 이렇게 보이시죠? 안에 보시면 맨 위에 머리도 있고요, 부리가 있고 날개가 있습니다. 날개 양쪽에는 살짝 붉은 점 모양이가 있고요. 이렇게 밑에서 보시면 이런 느낌이고요. 오늘 하루도 벌써 이렇게 갔네요. 저도 이제 주말이라서 식구들 보려고 이제 퇴근을 해야 되는데, 우리 난학생님들도 남은 주말 잘 보내시고, 이제 밤낮 기온이 이제 밤이 약간 서늘해지기 시작했죠. 그래서 건강도 조심하시고, 아차, 요즘 같은 기운에 난들이요 뿌리를 막 내리고 한참 막 자랄 때이기 때문에 그죠? 이제 탄저병이나 이제 과습으로 걱정도 좀 덜 하셔도 되고, 그렇기 때문에 집에 있는 난들이 아마도 물이 잘 마를 겁니다. 그래서 평소보다 빨리 마르기 때문에 건조한 거 너무 건조하게 하지 마시고 물 주는 거 잘 체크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난선생의 브이로그를 찍고 마치겠습니다. 다들 행복하시고요. 대한민국의 모든 난이 행복해지는 그날까지. 감사합니다.